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유대인 부모는 자녀에게 이 쉐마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그러면 자녀들이 왜 이 말씀을 배워야 되나요? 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고 묻게 됩니다. 본문 이십 절에 후일에 네 아들이 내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러면 부모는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역사를 들려줍니다. 이십일 절부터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여호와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려 하심이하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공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자, 이 내용이 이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기적과 권능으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다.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다. 시내산에서 십계명과 율법을 주어 지키라고 명하셨다. 이 말씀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항상 복을 누린다. 그것이 곧 우리에게 옳은 일이다. 이렇게 대답해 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안식일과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일주일마다 하루죠. 절기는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신년을 알리는 나팔절, 또 대속죄일, 부림절, 수전절을 지켰습니다. 이 안식일과 절기가 이스라엘의 가정예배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어요. 먼저 안식일은 십계명 중에 네 번째 계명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십계명을 기록한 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 그리고 신명기 오 장에 있습니다. 여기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각각 다르게 나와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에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쉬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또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는 너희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여기 보면 안식일이 출애굽을 기억하는 날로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두 가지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쉬셨기 때문에, 또 하나는 애굽에서 쉼이 없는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쉼이 있게 하는 이 역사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출애굽의 그 은혜를 늘 기억하는 날로 이거를 지키라 한 것입니다. 안식일 하루 전날은 예비일입니다. 집을 청소하고 몸을 정결하게 씻었습니다. 몸을 씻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마을 어귀에 미크베라고 하는 목욕탕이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서 온몸을 다 잠그고 나옵니다. 안식일이 시작되면 가족 모두 일손을 멈추고 가정으로 돌아와 예배드렸습니다. 어머니는 며칠 전부터 음식을 준비하고 아버지는 가족들과 함께 나눌 말씀을 준비합니다. 가정 예배는 안식일이 시작되는 첫 시간에 드렸습니다. 금요일 날 해가 지면 안식일이 시작이 됩니다. 이날은 노동을 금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기 위해서죠. 그들은 가장 좋은 옷으로 갈아입고 또는 전통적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예배 순서는 먼저 어머니가 촛불을 점화하고 여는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는 축복기도에 찬송을 부릅니다. 아버지의 축복기도는 자녀에게 머리에 안수입니다. 하나님은 가장을 축복의 통로로 쓰십니다. 어머니는 가정의 울타리입니다. 촛불을 켜고 축복기도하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통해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받은 부모의 권위와 그 역할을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머니를 위한 축복송을 불러요. 먼저 평화를 기원하는 찬양을 하고 어머니를 위한 축복의 노래를 부릅니다. 찬양 후에는 포옹과 입맞춤으로 감사와 사랑을 전합니다. 다음은 애찬의 포도주를 나눕니다. 그 다음에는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정결 예식을 합니다. 애찬으로 빵을 나누고 저녁 만찬을 먹습니다. 이때는 빵이 두 개예요. 그리고는 이제 차린 어머니가 정성껏 준비한 만찬을 먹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말씀 공부를 합니다. 이거를 하브라타라고 하는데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며 토론하는 전통적인 유대인의 교육법이죠. 후식을 먹으며 또 대화합니다. 찬송을 부르고 이웃을 위해서 헌금합니다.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마지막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이런 가정 예배는 집에서도 드리지만 회당에 가서 드리기도 하고 또 호텔 식당을 빌려서 외식하면서 함께 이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가정 예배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온 가족이 가정 예배를 드리고 나면 밤늦게까지 삼 대가 조부모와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신앙과 삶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손을 씻으면서 마음의 죄를 회개하고 빵을 먹으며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연구하고 토론하고 가르쳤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말씀을 나누고 토론하는 것이 없다면 그건 우상의 제물과 다름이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는 곳에 빵이, 빵이 있는 곳에 말씀이라는 유대인의 격언이 있습니다. 유대인은 안식일을 생명처럼 지킵니다. 어릴 때부터 습관이 되어 삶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예배하고 거기서 말씀과 예절과 인성과 역사를 배우는 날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이천 년 동안 이를 실천해 왔으며 그 결과 유대인 자녀들의 배교율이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안식일뿐만 아니라 절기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우리나라 명절과 같죠. 유대인을 앞둔 무교절은 칠 일간, 초막절도 칠 일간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가족 수련회가 일 년에 두 번 열리는 격이에요. 봄절기는 부림절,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이 있습니다. 여름절기는 오순절, 가을절기로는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이 있습니다. 겨울절기에는 수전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절기들은 모두 가족 행사입니다. 우리나라 설과 추석에 가족들이 모이는 것과 같아요. 유월절에는 출애굽 때 음식을 먹으면서 그때 이야기를 듣습니다. 초막절에는 집 밖에 텐트를 치고 일주일 동안 같이 생활하면서 출애굽 때의 광야 체험을 합니다. 모두 가족과 함께하는 신앙 프로그램들이에요. 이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넘어왔습니다. 안식일이 주일 성수로 바뀌었죠. 유월절이 이제 부활절이 됐고 또 칠칠절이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거룩한 주일을 교회에서 한 시간 예배하는 걸로 축소시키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모든 날이고 주님의 날이라는 신학적 접근 때문에 주일 자체를 특별한 날로 구별하는 것에 소홀했던 면이 있었습니다. 주일 성수는 한 시간이 아니라 하루 전체 스물네 시간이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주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가족과 함께 거룩한 시간을 이어가야죠. 곽선희 목사님의 목회 원칙 중 하나가 주일 예배 마치면 가족과 함께 점심 식사를 꼭 나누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멋진 교회는 가정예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멋진교회 가정예배 프로그램은 매주일 새로운 예배 자료를 공급합니다. 그러면 주중에 언제든 시간을 맞춰 드리면 되죠. 그러나 가능하면 주일 저녁에 가족과 함께 모여 바로 가정예배를 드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정예배는 다양한 교육적 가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말씀을 연구하고 토론하고 꼭 가르치는 시간이 됩니다. 가족과 대화하면서 막힌 담을 허뭅니다. 가족들의 필요를 묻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으로도 많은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 제목을 물어보면 그 마음의 생각을 이야기하게 되잖아요. 바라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고, 그러면 서로 축복하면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다 보면 거기서 가정 간에, 가족 간의 사랑이 느껴지고 막힌 담의 문제가 허물어집니다. 삶의 지혜를 얻고 일상 이야기로 즐거운 시간이 이어집니다. 무엇보다도 부모가 믿음의 가장이 되어 신앙의 권위를 얻습니다. 자녀보다도 부모가 오히려 배우는 게 더 많아집니다. 행복한 가정, 복된 가정으로 변화됩니다. 이스라엘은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도 이 가정 중심의 신앙을 통해 그것을 지켜왔습니다. 이천 년 만에 나라를 되찾은 유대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지켰더니 안식일이 우리를 지켜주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기독교 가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을 장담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가정예배를 드리면 부모의 말씀 가르치는 역량이 늡니다. 자녀의 신앙에 더 깊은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 교회는 여러분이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통해 바로 서도록 돕겠습니다. 신앙의 중심은 언제나 가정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신앙을 돕는 곳입니다. 가정예배를 조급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어릴 때부터 가정예배를 드려왔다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자연스러워지겠지만 자녀들이 좀 크다 보면 가정예배 드리자 할 때 잘 말을 안 들어요. 그래도 꾸준히 혼자서라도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드리는 장면을 사진 찍어서 올리세요. 혼자서 드리는 장면도 올리시고 둘이 드려도 빈자리가 있어도 그냥 열심히 올려보십시오. 그 빈자리의 주인공이 그 사진을 늘 지켜볼 겁니다. 어느 날 마음을 열고 함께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어느 날 가족 모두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예배를 통해 우리 멋진교회 가정들이 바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충만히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보를 착 펼칠 때 성령이 임재하시고 하늘의 복과 은혜가 가득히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가정예배는 보물이다.